사랑을 축복합니다. 4월 26일 화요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깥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가물었고 또 건조한 날씨 가운데 그런 상황 가운데 이렇게 또 비가 내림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활기가 돋아지고 생기가 돋는 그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가물었지만 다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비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생기가 돋아나며 또한 그렇게 새 생명의 역사들이 계속적으로 활기차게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한 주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삶 가운데 건조해져 있고 또한 때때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들 가운데서 메말라 있다면 다시 한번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소낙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도 그 소낙비 가운데서 말씀의 은혜 가운데서 그렇게 하루를 살아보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시편 145편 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요, 이 다윗의 시 단락 중에서 이제 마지막 시입니다. 오늘 말씀을 바로 다윗의 찬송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신의 왕되심에 대해서 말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곧 자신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존재이며 또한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그것을 볼 수 있죠. 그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찬양하다, 선포하다와 관련된 동사가 총 20회나 나온 것들을 보게 되십니다. 그는 단순히 하나님의 왕되심을 나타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그분의 통치에 대해서 찬양과 선포로 나타내는 것을 볼 때 단순히 왕으로만 인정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다스림에 대해서 인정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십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나가야 한다는 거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은 바로 그분의 다스림에 순복하며 나가는 것이죠. 마지못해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합당하기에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찬양이 아닐까요? 하지만 오늘 이 본문 말씀 통해서 앞부분에서는 다윗 개인의 찬양으로 끝났다면 결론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합니까? 모든 육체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다윗 개인에 대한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대한 인정으로 끝나지 않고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인정한다라고 그렇게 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기에 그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첫 번째 무엇입니까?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창조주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시편 기자는 지금 주님께서 행하신 일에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하신 일을 선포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날마다 높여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왕이시죠. 그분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님을 찬양하며 또한 그의 영광을 어떻게 해요? 말하며 주의 능력을 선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은혜롭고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인자하심이 크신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사랑과 긍휼 때문에 온 인류와 피조세계가 든든히 서 있고 이스라엘이 생존하며 또한 시편 기자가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그분의 뜻과 길은 아무도 측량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보다 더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가장 신비로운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게 아닐까요? 한 번쯤은 다시 한번 창조하신 그 세상을 바라보면서 또한 그분의 작품들을 묵상하면서 또한 이 세상을 다스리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해보는 것들이 어떨까요? 그것이 필요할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이 바빴던 우리의 일상 가운데 잠시 멈추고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묵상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멈춤이 없으면 묵상이 없습니다. 묵상이 없으면 찬양과 기림이 없습니다. 내가 진짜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에 대해서 묵상하며 또한 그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그분을 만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그 대답이 우리의 찬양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는 비천한 자들의 구원자입니다. 14절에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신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는 넘어지고 비천한 자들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거죠. 생명 있는 모든 자들, 모든 것들의 양식을 공급할 뿐만 아니라 그 소원을 만족해 하신 하나님. 그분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영원하기 때문에 어떠합니까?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할 일로 우리 가운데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을 업신여긴 자들에 의해서 넘어지고 낮아진 자들이 마음으로 주를 앙망할 때 외면하지 않으신 하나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며 또한 우리 가운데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거죠. 사실 어쩌면은 인간의 탐욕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보급로가 끊겼고 또한 그로 인해서 어쩌면 우리의 모습들이 이런 상황들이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내리신 공평한 복을 가로챈 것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땅에서 주의 심장 가지고 주의 손과 발에 대해서 이 땅을 섬겨 나가는 것이고 영혼들을 섬겨 나가는 그 일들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공급을 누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바로 어떤 하나님입니까? 바로 간구하시는 자의, 간구한 자의 응답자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행위가 의롭고 모든 일이 은혜롭다고 하면서 그가 행하신 일들에서 18절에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한 자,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떠한 분이십니까? 진실하게 간구한 자를 가까이 하시며 하나님의 경외한 자의 소원을 들어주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자기를 사랑한 자를 다 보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대로 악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다 멸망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큼 든든한 성이 없고 하나님만큼 더 완벽한 방패는 없으며 하나님만큼 안전한 피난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결정들이 무엇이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거리가 우리의 그 고백의 결정이 된 거죠. 다윗과 하나님과의 거리는요, 충분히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며 도우시는 하나님이셨죠. 그렇기 때문에 그가 수많은 적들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 부르짖지만 그에 대한 간구가 다시 찬양으로 바뀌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을 보게 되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우리는 다시 한번 그것을 바라보며 단순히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신학적으로 이야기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느끼고 만나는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고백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이 그것이 아닐까요? 바로 실제적인 하나님. 그렇다면 부르짖어야 합니다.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그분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계속적으로 또 내일도 우리 함께 말씀 묵상할 때 이 시편의 말씀들 가운데 이제 할렐루야 시로 이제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 하나하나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 가운데 어떠한 은혜 주실지에 대해서 한번 기대하면서 또 특별히 5월달에는 이제 마태복음을 가게 될 텐데 마태복음의 그 말씀들 한번 묵상하기 전에 한번 쭉 읽어보는 것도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도 우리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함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